예, 오늘이 송년주일입니다. 벌써 한 해가 다 지나갔네요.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베푸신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그런 한 주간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 화요일 삼십일 일에는 또 송구영신 예배 있습니다. 열한 시부터 있고 성찬식 있으니까 다 참여하셔서 한 해를 잘 마무리하게 되기를 바라고, 또 신년주일 지나고 또 신년 육 일부터는 또 특새도 있습니다. 특별새벽 기도회는 평소에 새벽에 기도하러 나오지 않던 분들이 함께 나와서 기도한다고 해서 특별하다고 특별새벽 기도입니다. 시간 당겨서 다섯 시 이십 분부터 하니까 다 참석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사도신경의 네 번째, 사도신경의 네 번째로 세 번째 고백, 성령 하나님과 그리고 교회와 성도에 대한 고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에 대한 사도신경 고백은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하는 것입니다. 성령은 믿음의 대상입니다. 사도신경에 따르면 나는 성령을 믿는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성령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하나님 외에 다른 존재를 신뢰의 대상, 신앙의 대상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어떤 존재를 신앙하고 신뢰하는 것은 십계명을 어기는 것입니다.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을 둘 수 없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성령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제 외할머님은 늘 나에게 사람을 믿지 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니 할머니 사람을 안 믿으면 어떻게 해요? 하니까 예수를 믿지 어떻게 사람을 믿느냐. 세월이 지나갈수록 저는 그 말씀이 참 마음에 깨달아지는데, 사람을 신뢰하다가 우리가 많이 낙심하고 또 낙심해서 비판하기도 하고 비난하기도 하는데, 성경은 우리에게 사람은 사랑의 대상이지 신뢰의 대상이거나 신앙의 대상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형제자매를 사랑하고 그들을 섬길, 섬길 것이지 그를 신뢰하고 믿었다가 낙심하고 좌절하고 그렇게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신학대학원에 가니까 제가 제일 놀랐던 중 하나가 시험 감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왜, 왜 시험 감독하나? 목사들 사람들이 무슨 컨닝을 하겠나? 그런데 이제 교수님들 말씀이, 우리는 사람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컨닝한다고 의심해서가 아니라 시험에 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감독하는 사람이 있으면 유혹을 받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감독을 한다. 그것이 우리의 인간에 대한 견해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문단속을 하고 자물쇠를 채우는 것은 도둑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도둑은 문단속에도 자물쇠를 채워도 들어옵니다. 문단속하고 자물쇠를 채우는 것은 선량한 사람이 시험에 들지 않도록. 왜? 인생은 언제든지 범죄할 가능성이 있고 시험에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다시 돌아가서 성령님은 우리의 신앙의 대상입니다. 모든 기독교를 표방하는 사람들이 성령을 다 하나님으로 모시는 것은 아닙니다. 유대교인들은 성부 하나님을 섬기고 믿지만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는 그냥 하나님의 신이거나 하나님의 무슨 능력이나 기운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호와의 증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분들은 성령의 인격이라는 것 정도는 인정하지만 하나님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슬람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슬람 사람들이 기독교에 대해서 제일 의아하게 생각한 것은 하나님이 한 분이신데 하나님 아버지도 계시고 하나님 아들 하나님도 계시고 그러면 하나님 어머니는 누군가? 그래서 성모 마리아를 하나님 어머니 하나님으로 그들은 오해했습니다. 그래서 캐톨릭을 보고 아버지, 어머니, 아들 세 명의 하나님이 있는 무슨 그런 이상한 종교라고 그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우리는 어머니 하나님을 믿지는 않죠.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것이 신앙 고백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신앙 고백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지식이나 우리의 이해를 말하는 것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사람이 다 이해할 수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아니겠죠. 우리의 이해를 넘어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 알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 우리는 그것을 계시라고 하는데 하나님이 자신을 알려주시는 것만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신경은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우리는 성부 하나님을 믿고 성자 하나님을 믿고 성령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들만의 고백이 아니라 오래된 고백, 이천 년 된 고백입니다. 초대교회로부터 시작해서 교회는 사도신경을 암송하면서 우리는 성부 하나님을 믿고 성자 하나님을 믿고 또한 성령님께서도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신앙의 대상인 것을 고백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한다, 그분을 하나님으로 믿는다는 것은 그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의 인격, 하나님의 격, 신격이라 해야 되겠죠. 하나님으로서의 그런 것을 가지고 계시다는 뜻입니다. 그분은 생각도 있으시고 의지도 있으시고 우리의 태도에 반응하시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단순히 무슨 성령을 우리의 능력이나 기운으로 생각해서 그 능력이나 에너지를 막 충전하는 것처럼 그렇게 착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다는 것은 무슨 에너지를 채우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나와 성령 하나님께서 깊은 교제 그리고 교통을 통해서 나의 마음이 성령 하나님의 마음에 공명되고 그분의 뜻을 우리가 충분히 이해하고 그분의 뜻을 따르는 것과 같습니다. 실제로 성경에서 성부 하나님이나 성령, 성자 예수님에 대해서 가르치신 그대로 그분들의 가르침을 따라갈 때 우리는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성경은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성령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은 성부 성자와 함께 하나님이시지만 존재하시는 방식은 좀 다릅니다. 이것이 어려운 점입니다. 성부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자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낳으신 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머니도 아닌데 어떻게 낳을 수 있는가? 그래서 우리의 생각이고 그런 표현을 한 겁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는 신인 동형 동선, 동성론적인 표현이라 그래서 의인법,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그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의 관계는 낳으셨다. 그럼 성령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으로부터 나오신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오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없고 그냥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고백한 것을 믿음으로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무엇입니까? 사도신경은 성령께서 하나님이시며 또한 그분께서 하시는 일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일반적으로 성령 하나님도 성부 하나님이나 성자 하나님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창조에서부터 역사하셨다고 믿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더라. 구약성경에 하나님의 신 혹은 성신도 표현되고 신약에는 성령으로 표현되어 있는 제삼의 하나님께서는 마치 새가 그 알을 품는 것처럼 천지가 창조될 때 그 위에 운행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하시는 일은 생명을 주시는 일을 주로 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후 하셨다. 생기를 불어넣으셨다. 하나님의 숨 혹은 바람 하는 것을 성경은 영이라고 하는 말과 같은 말로 씁니다. 그래서 성령은 다른 말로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숨으로 표현되기도 하고 수면 위에 바람이 운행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숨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계셨다. 그래서 창조 가운데서 마지막으로 생명을 만드시는 일과 관련되어서 성령 하나님께서 창조의 역사에 함께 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재창조 때도 마찬가지로 우리의 죽은 영을 다시 살리는 것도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의 호흡이 우리에게 들어오고 성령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교통하게 할 때 우리는 살아있게 됩니다. 우리 불이 켜진 것을 보면 아, 발전소에서부터 우리 교회까지 무슨 전선을 통해서 전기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압니다. 전기가 끊어지면 바로 불은 꺼집니다. 생명도 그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사람과 함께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하셔서 홍수 심판 여러분 관련해서 여호와의 신이 더 이상 사람과 함께 있을 수 없게 되었을 때 사람은 죽은 자가 됩니다. 그것을 하나님의 신이 떠났다. 하나님의 신이 다시 돌아올 때 우리는 살아난 존재가 됩니다. 영적으로 살아난다는 것은 하나님의 성령께서 다시 우리 가운데 오시는 것을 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명의 창조를 하신 하나님께서는 또한 성자 예수님께서 말씀 하나님으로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그 계시에도 함께 하십니다.
성령 하나님이 계시에 함께 하시는 방법은 그 계시를 성경으로 기록할 때 오류가 없이 하나님을 정확하게 잘 표현할 수 있도록 간섭하시는데, 그것을 우리는 영감이라고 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 성령의 감동으로 되었다는 것을 영감이라고 합니다. 같은 사건을 한자리에서 경험한 사람들이 전혀 다른 증언을 하는 것을 우리는 종종 봅니다. 사람은 자기가 경험한 것도 정확하게 표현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보기에 따라서 달라 보입니다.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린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전에 어릴 때 다니던 모교회에 약사, 약국 하시는 장로님 계셨는데 믿음이 좋은 분이었습니다. 한 번은, 한 번은 제가 길을 가다가 그 장로님 봤는데 입에 담배를 물고 계시는 겁니다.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와, 저 장로님 담배를 피우셨구나. 내가 낯이 화끈해가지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래서 혹시 싶어서 한 번 더 보니까 이쑤시개였습니다. 만약에 제가 두 번 보지 않았더라면 저는 내 눈으로 똑똑히 봤다, 그 장로님이 담배 물고 다니더라, 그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가 보고 듣고 하는 것이라 해도 정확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애굽의 왕 바로에게도 나타내시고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도 꿈에 나타나기도 하십니다. 그러나 그것을 정확하게 기록하는 것은 성령의 영감을 받은 선지자들이나 사도들이 기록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그것을 성령의 감동이라 했습니다. 우리는 성경책이 성령의 감동으로 된 것입니다. 오늘날도 하나님께서 말씀 못하시라는 법은 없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적도 있습니다. 제가 그 이스라엘의 두 번째 여행 갔을 때 아내, 아, 첫 번째 여행, 아내는 공부 중에서 못 가고 저는 갔습니다. 그런데 가니까 이스라엘은 그 토요일 안식일날 쉬고 주일 안식일날 쉬고, 그래서 주일날 저는 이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예배하고 혼자 예배하고 그냥 호텔에서 이렇게 수영장 가에 이렇게 베드 있잖아요. 베드에 누워 있는데 갑자기 비키니를 입은 날씬한 아가씨가 싹 지나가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눈이 싹 돌아가는데 갑자기 내게 여봐! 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혼자 왔는데. 그러고 보니까 우리 마님은 그냥 영국에 계시고 저는 이스라엘에 있는데, 그래서 제가 속으로 하나님이 날 부르셨나? 뭐 그냥 제 마음에 그냥 가책에 대해서 들었을 수도 있고 하지만, 하나님이 혹시 하나님께서 불렀다 하더라도 그것은 그냥 정확하게 기록할, 여러분 표현할 때는 과장이 섞이는 겁니다. 지금은 저는 그, 그, 그 아가씨가 비키니였는지 원피스 수영복인지 잘, 잘 기억나지 않습니다. 세월이 지났으니까. 그죠? 그처럼 하나님이 계시한 것을 정확하게 기록하도록 하는 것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러면 오늘날도 무슨 자기가 계시를 받았다든지 뭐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무슨 몰몬교에서 몰몬교를 받았다든지 말합니다. 설사 보았다 한들 하나님의 성령으로 감동된 것은 성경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 외에 다른 책들은 우리가 참고도 할 수 있고 할 수 있지만 영감되지 않았다고 교회가 결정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 고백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영감하시는 일, 그 성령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또한 성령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을 제대로 깨닫도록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진리의 성령 그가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이끄실 것이다. 혹은 다른 표현으로 내가 또 다른 보혜사, 보혜사란 말은 옆에 계시면서 우리를 가르쳐 주시는 분, 혹은 가정교사, 여행할 때 가이드, 혹은 법, 법정에서의 변호사가 되는, 나를 대신해서 내게 말해주고 하는 사람을 보혜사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보혜사셨고 성령께서는 또 다른 보혜사십니다. 성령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고 기도할 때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는 분입니다. 뭐 저의 한 이런 경험을 하나 얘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캠브리지에서 공부하고 있을 때 제 친구도 거기서 박사과정을 밟고 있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장로님이지만 그때는 집사였습니다. 교수로 이제 은퇴했는데 이제 그때는 박사과정을 밟고 있었는데 영국에서 제일 잘 가르치는 교수 밑에서 종교개혁 역사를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저녁마다 모여서 차도 마시고 대화도 하고 토론하는데 한 번은 성경 구절의 해석을 놓고 논쟁이 붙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해석은 일 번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친구가 자기는 이 번이라고 했습니다. 일 번, 이 번 싸우다가 그냥 헤어졌습니다. 굉장히 기분이 나빴습니다. 지가 박사는 박사지, 목사님이 일 번이라면 일 번이지. <laughs> 난 성경을 가르친 사람인데 왜 자꾸 고집을 부리는 거야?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 친구도 굉장히 기분이 나빴습니다. 지가 목사는 목사지, 나는 이거 연구하는 박사인데, 응? 이 번이라면 이 번인 줄 알지 왜 일 번이라느냐. 그 둘이 헤어졌는데 제가 그냥 헤어지니까 너무 화가 나서 캠브리지 대학 신학부 도서관에 가서 내가 자료를 찾아서 일 번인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찾아갔습니다. 가는 중에 성령께서 내 마음에 감동을 주셨습니다. 너 어디 가냐? 아, 보면 모르십니까? 지금 내가 기분이 나빠가지고, 어? 내가 옳은데 그 저기 저 집사 틀린 거 내가 증명하려고 지금 도서관에 가고 있다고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이 제게 책망하는 것 같았습니다. 너는 예수 믿는 사람이 서로 생각이 다르면 같이 무릎 꿇고 손잡고 기도하고, 하나님 우리가 똑같은 것을 놓고 생각이 다른데 하나님 무엇을 원하시고 하나님 뜻은 무엇입니까? 그렇게 물어보진 않고 싸우다가 그냥 서로 자기 주장을 하기 위해서 증명하기 위해서 가느냐고. 그래서 제가 그 말을 듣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몇 번입니까? <laughs> 하나님 일 번입니까? 이 번입니까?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하나님이 삼 번이다. 저는 뭐 삼 번이나 해석은 세 번째 해석은 생각도 못했어요. 그래서 도서관에 갔어요. 왜? 내가, 내가 오늘 뭐 기도하다 헛소리를 들었나? 뭐 마음이 잘못된 감동이 왔나? 가보니까 삼 번이야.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나 성경 박사들, 주석가들이 다 삼 번이라 해놨어요. 괜히 둘이 틀린 놈 둘이 서로 싸우고 있은 거예요. 그때 제가 아, 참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은 나의 경험이라든지 나의 지식의 한계를 가지고 판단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으로 충분합니까? 아닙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지 않으면 성경 말씀을 가지고 엉뚱한 소리를 하는 신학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평생 성경 읽어놓고도 우리가 이단에 빠지거나 교주가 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성령께서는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이끄시는 그런 일을 하십니다. 성령께서는 예수님의 구속사역에 처음부터 함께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된 것을 알 겁니다. 예수님이 세례받으실 때 성령이 비둘기와 같이 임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광야에서 시험 받으실 때 성령이 함께 하셨고 성령에게 이끌림을 받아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시험을 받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실 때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 가운데 임하였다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실 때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도 성령께서 역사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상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니, 성부 하나님 일 등, 성자 예수님 이 등, 성령 하나님 삼 등인데 왜 성자 예수님께서 성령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까? 그것은 예수님이 사람이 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이 되신 예수님은 그의 신성을 가지고 사역하신 것이 아닙니다. 인성으로 시험을 받으시고 인성으로 죽으신 겁니다. 예수님의 신성은 죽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신성은 시험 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아무를 시험하지도 않고 친히 시험받지도 않으신다. 그렇게 야고보서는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지상에 계시는 동안에 우리를 대신해서 사람으로서, 온전한 사람으로서 고난도 당하시고 시험도 당하시고, 근데 어떻게 그 시험과 고난을 못 이기셨습니까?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서 이긴 것입니다. 왜요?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우리도, 우리도 사람이지만 성령으로 충만할 때 시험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고 능력으로 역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지상생애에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거듭난 우리가 우리의 생애, 생애 끝날 때까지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성령이 함께 하실 때 우리는 능력을 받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다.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고 하신 것처럼, 왜 예수님이 내가 하는 일을 너희도 할 것이요 그보다 더 큰 일도 한다고 하셨습니까? 이것은 하나님으로서 예수님이 하신 일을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것 아닙니다. 우리가 천지를 창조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나 사람으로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 예수님이 하셨던 그 모든 일들을 제자들도 할 것입니다. 왜? 예수님은 성령을 힘입어서 하셨기 때문에. 더 큰 일도 할 것입니다. 왜? 성령께서 더 큰 일을 하시길 원하신다면 얼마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은 하나님이시고 성령은 하나님 아버지와 성자 예수님과 함께 하셨고 또한 교회와 함께 하시고 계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이 킹덤 스토리 두 번째는 성령과 교회에 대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성령과 교회는 어떤 관계에 있는가?
고백은 거룩한 공교회를 믿는다, 성도가 서로 교제하는 것을 믿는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거룩하다고 하는 말은 무엇입니까? 거룩하다고 하는 말은 물론 죄가 없고 의롭다 하는 그런 표현이기도 하지만 근본적으로는 분리한다는 뜻입니다. 죄된 세상에서 분리해내는 것, 그것을 거룩하다고 합니다. 왜 분리한 것이 거룩하냐? 분리해서 하나님의 것을 만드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거룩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과 관련된 말입니다. 하나님은 죄와 나누어져 있고 죄와 분리되어 있는 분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을 때 하나님 우리를 세상에서 죄에서부터 분리해서 하나님의 소유를 삼으십니다. 그래서 교회는 거룩한 곳입니다. 교회의 거룩과 성령이 어떤 상관이 있습니까? 교회가 거룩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성령께서 자신의 거룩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야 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죄에서부터 불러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시작은 성령으로 말미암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가 약속한 성령을 기다리라고 하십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러 성령이 임했을 때 예루살렘 교회가 탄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신약교회는 오순절을 교회의 생일이라고도 합니다. 성령이 오실 때만 우리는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하게 구별한 사람들을 성령께서 인치셨다. 교회는 성령의 인치심을 받은 존재라고 합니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제자들을 만나는데 그들에게 물어본 내용도 다른 것이 아닙니다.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그걸 물어봅니다. 왜? 성령을 받은 것이 교회의 가장 확실한 증거요 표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소유가 되는 겁니다. 공교회라고 하는 말은 무엇입니까? 공교회란 말은 보편적인 교회, 우주적인 교회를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 서울시민교회는 개교회라 합니다. 개체교회죠. 그러나 주님의 거룩하게 만드신 사람은 온 세계에 다 흩어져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공교회라고 합니다. 우리가 지난 여름에 일본에 있는 한 가난한 작은 교회를 위해서 지붕 수리하라고 이천만 원을 보내준 거, 지금 우리가 미얀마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성경 삼천 권 보내려고 삼천만 원 모금하는 거, 왜 그렇게 합니까? 다 공교회, 우주적이고 보편적인 교회에 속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고신교단에 자라고 고신교단에 신학교를 나오고 고신교단 목사가 됐기 때문에 다른 교단 혹은 다른 교회 성도들을 만날 기회가 별로 없었습니다. 영국에 유학 가서 저는 침례교, 감리교, 성공회, 형제교단 다 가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곳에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그분들도 하나님의 사람들이고 성령 받은 분을 알게 됩니다. 왜? 우리는 성령의 교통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와 관련해서 성도의 교제라고 하는 겁니다. 내게도 성령이 있고 그분에게 성령이 있기 때문에 자석이 자석을 끌어당기처럼 만나서 대화하는 순간에 나도 모르게 그것을 알게 됩니다. 아, 이분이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진짜 성령 받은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슬프게도 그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오랫동안 목회를 하고 교회에서 성도를 만나면서 참 어떤 분은 참 이렇게 제가 말하기 힘들지만 저분이 예수를 믿는가, 저분이 구원받았는가, 그런 의심이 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말은 못하죠. 말하면 얼마나 기분이 나쁘겠습니까? 삐져가지고 우리 교회를 떠날지도 모릅니다. 실제로 저희 교단의 어떤 목사님이 자기 친구에게 유학 중에 네 구원받았나? 그래 물어봤다가 원수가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형님 보고, 아니 형님 왜 그런 말을 왜 함부로 하셨어요? 이러니까, 아 보니까 좀 수상하대. 제가 뭐 목사라고 하는데 내가 볼 때 한마도 저기 저기 예수 안 믿는 것 같았어. 예, 이제 사람은 정확하지 않죠. 사람이 함부로 말할 수도 없고요. 또 기질상 어떤 사람은 믿음이 있어도 잘 표현 안 하고 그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습니다만은, 어쨌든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을 받았을 때 우리는 성도 간에 서로 교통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깝지 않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성령 받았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 재산을 유무상통했습니다. 여러분, 저도 한 가난한 형제를 위해서 제가 집을 하나 준 적이 있습니다. 하나도 안 아깝더라고. 왜? 성령께서 그렇게 감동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 그런 거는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에게 너무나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성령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우리를 보편적인 교회의 일원으로 부르시고 그리고 우리가 한 형제요 한 자매인 것을 알게 하십니다. 어떻게 우리가 교통하는 것이 가능합니까? 성령께서 우리 속에 오실 때 성령의 열매인 사랑이 생겨나기 때문에 희락과 기쁨, 사랑과 희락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와 같은 성령의 열매를 맺을 때 우리는 서로 사랑하게 되고 서로 나누게 되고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사도신경은 그걸, 그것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성령 하나님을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셔서 보편적인 교회의 일원으로 부르시고 우리로 하여금 서로 교통하게 교제하게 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이러한 참된 교통과 교제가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성령 하나님께서 하신 일은 무엇입니까? 성도의 구원의 여정에 함께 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세 가지 나오는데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시면 우리가 감각이 깨어나고 감각이 살아납니다. 죽었는지 살았는지 어떻게 합니까? 감각이 죽었으면 죽는 거죠.
아이가 태어나면 뭐부터 시작됩니까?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그 감각이 점점 분명해지면서 아이가 자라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속에 오실 때 우리는 죄를 깨닫게 됩니다. 이사야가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구나. 자기가 죄인인 것을 깨닫습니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자요, 입술이 부정한 사람 가운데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웠구나. 여러분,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죄에 대한 감각을 회복시켜 줍니다. 구약 성경에 죄가 왜 나병으로 표현됩니까? 나병은 감각이 없어지는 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을 향해서 책망하신 말이 뭡니까? 너희가 차라리 소경이었다면 좋을 것인데 너희가 소경이면서 본다고 착각하고 있으니 너희 죄가 그냥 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인식하게 될 때 우리는 죄 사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죄인이요 누추하고 더러운 자인 것을 깨달을 때 우리는 구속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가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죄를 씻고 정결하게 되는 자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수영을 아무리 잘해도, 저도 수영 열심히 했거든요. 초급, 중급, 상급, 고급, 연수 일, 연수 이, 연수 이 반까지 했어요. 그 다음에 선수 일, 선수 이, 그 다음에는 생존 수영, 구조 수영. 구조 수영까지 가면 다른 사람을 건지는 방법까지 배웁니다. 우리나라의 수영을 제일 잘하는 박태환 선수 같은 사람이 사람을 건질 수 있습니다. 아무리 수영을 잘해도 못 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물에 안 빠진 사람입니다. 쥐가 물에 안 빠졌다 하면 못 건지는 겁니다. 죄 없다 하니 너희 죄가 그냥 있느니라. 성령께서 오시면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고백이 저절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의 고백과 함께 죄를 씻게 하시는, 오늘 우리 디도서 삼 장 본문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다. 성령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씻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교회가 이천 년 동안 고백해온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을 믿습니다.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몸이 다시 사는 것을 믿습니다. 성령은 생명을 주시는 영이십니다. 성령께서 오시면 우리의 죽은 영혼이 살아나고 감각이 살아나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육체도 다시 부활할 것을 믿게 됩니다. 흙으로 만드신 존재에 하나님의 성령을 불어넣으셨을 때 생명이 된 것처럼, 우리가 죽으면 우리 육체가 다 분해해서 사라지지만 하나님의 영이 다시 오실 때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가 붙고 근육이 생기고 가죽이 붙고 군대가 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대언하라고 말씀하실 때 그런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안에서 생생한 생명력을 유지하려면 성령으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성령께서 내 영혼을 살리는 것을 통해서 앞으로 내 죽을 몸도 살리실 것을 믿는 믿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성령께서는 영원히 사는 것을 믿게 합니다.
여러분, 영원히 산다는 말은 단순히 오래 산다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예비하신 그런 삶을 오래 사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백 세를 바라보는 시대가 오니까 아, 그냥 오래 산다고 꼭 좋은 것은 아니구나, 건강하게 살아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병원에서 골골하면서 계시면 뭘 그렇게 좋겠습니까? 저도 심방해보면 최근에 백수하시고 돌아가신 분들도 계시고 하는데 그냥 가만히 누워 계세요. 생명유지장치라고. 그렇죠. 그래서 영생이란 단순히 오래 산다는 걸 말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력, 하나님이 주시는 그 풍성함과 놀라운 은혜 가운데 사는 것을 말하는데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믿습니까? 성령께서 미리 그것을 경험하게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 살 때 아, 이렇게 좋은 삶이 있나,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이라고 베드로는 표현했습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하면 그 안에 기쁨이 있습니다. 성령 충만하면 그 안에 평안이 있습니다. 성령 충만하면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님만 보이는 슬픔 많은 이 세상이 천국으로 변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을 바꾸시고 생각을 바꾸시고 감각을 새롭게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생할 것을 확실히 믿을 수 있습니다. 이미 그것을 첫 열매를 땅에서 맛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신경은 오래된 신앙 고백입니다. 그것은 지식의 표현이 아닙니다. 교회가 수많은 믿음의 형제자매들이 거룩한 보편적인 교회가 함께 고백한 것입니다. 무엇을 고백합니까? 나는 성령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는 그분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사 보편적인 교회의 일원이 되게 하신 것을 믿습니다. 성도들이 서로 교제하고 나누고 교통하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더러운 죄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깨끗하게 씻어지고 몸이 다시 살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이 믿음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경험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